요즘 나 골프 치러 다녀. 명품 골프 의류를 입고 매일 홀인원을 치네. 타이거 우즈 박세리 카트를 타고 잔디를 달려 귀족들의 스포츠를 즐겨 매일 홀인원을 치네. 타이거 우즈 박세리 스윙 스윙 you can call me 골프왕. 스윙 스윙 you can call me 골프왕. 스윙 스윙 you can call me 골프왕. 어어어 골프왕. 스윙 스윙 you can call me 골프왕. 스윙 스윙 you can call me 골프왕. 스윙 스윙 you can call me 골프왕. 어어어 골프왕. 나 이제 돈을 많이 벌어갖고 골프 쳐. 너네 이제 나한테 말도 못 붙여. 워우워우워워 You can call me 골프왕. 사람들은 움직여 바삐. 근데 골프 치고 자빠졌어 우린. My life going crazy. You can call me 골프왕. 사번아인 좀 좀 줘봐. 내가 시범 한번 보여줄 테니까. 영앤리치 우린 평생 돈을 쫓아. 우린 하루에 세 시간밖에 못 자. 내가 골프장에 가는 이유 하나밖에 없어. 사업 얘기해야 돼서. 검은 정장 입은 사람들이 사과상자를 들고 왔지 돈을 뜯어냈어. 어, 어, 필드 위에서는 안 부러워 메시. 어, 어, 골프장에서는 나는 제일 섹시.